안녕하세요. 어제 밤 아홉 시까지 예, 요거를 마무리를 했고요. 그리고 이제 남은 부위가 이쪽 한 줄 남았습니다. 예, 여기 남았고요. 저쪽 정면부터 해서 전체 마감 됐고요. 입구 쪽 외부 미장 남았습니다. 이제 이것까지 끝나면 기둥이랑 이 윗단, 예, 요런 데 다 다시 미장을 해야 되고요. 오늘 그 사장의 언니 집에 뭐 일을 좀 해야 되나 봐요. 그래서 예, 세 명 다 글로 갔어요. 그래서 오늘은 일을 안 합니다. 빨리 마무리 좀 하고 그냥 예, 갔으면 좋겠는데 아무튼 그렇구요. 여기 앞에 이제 대문용 기둥 설치를 어, 저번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 담장 시공비에 포함이 안 돼 있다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그래서 그거는 인건비를 별도로 지급을 하고 이제 제작을 하기로 했던 건데, 처음에 얘기를 할 때 백오십만 깁, 예, 두 개 해서 백오십만 깁을 얘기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뭐 저희는 당연히 그런 줄 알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담장공사 끝나갈 때가 되니까 저 기둥 만드는데 <laughs> 예, 사장이 한 개당 오백만 깁을 달라. 이거 담장 전체 시공하는 인건비가 사천오백만 깁 정도 됩니다. 근데 기둥 두 개 만드는데 천만 깁을 달라. 예, 갑자기 가격이 네 배가 넘게 뛰었죠. 그래서 덤 그리고 덤 작은 오빠 얘기를 했는데 어, 가격이 너무 비싸다. 예, 여기서는 안 하는 게 맞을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냐. 그래서 <laughs> 아니, 당연히 하지 마라. 예, 다른 사람 지금 할 사람이 많은데 굳이 오백만 깁은 너무하잖아요. 그래서 미장 끝나면 이분들은 철수할 거고요. 여기 이제 시멘트 포장이랑 기둥이랑 같이 해서 시공을 할 만한 사람을 찾아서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지금 이분들은 벽면 미장 끝나면, 예, 기둥 미장 끝나고 갈 거고요. 대문용 기둥이랑 이 미장은 다른 분들을 불러서 할 예정입니다. 일단 그렇고요. 오늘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사장의 언니 집에 가서 공사가 멈췄고, 덤과 둘이 마오레오와 샴푸린스와 이렇게 있습니다.
왜?
덤덤아,
어?
이제 유튜브 쌈문 레오잖아.
응.
레오고 드안니 덤덤 생일이잖아. 그 커이가 똘라쌉 첸첸 해주기로 했잖아.
젠 또 뭐?
음. 뭐아오?
어.
언제?
아이폰 십칠. <laughs> 아이폰 십칠 뉴แล้วก็เอา
샘송은 뭐아오야?
삼성 해냥.
뭐?
ก็ใส่ไอโฟนแล้วใส่ซัมซุงหมดเลย
해보면 되지. 뭐?
นี่ iPad iPhone จ้ะนะมันบ่แม่น เส้นเส้นเนี้ย สอง
그냥 그냥 아이폰을 갖고 싶다는 얘기인 거죠. 원래 동남아 친구들이 아이폰에 너무 맹신적이라. 그럼 아이폰 십제마 하면은 쓰한다고?
อืม
그러면 생일 선물 봄이야?
บ่เป็นหยังข้อยบ่ได้บ่อยากได้หยัง
지금 끼 파이 라일라이잖아.
อยู่ซอยเอาเยอะละ
집에 깜팽.
ข้อยบ่เอาหยังแม่นบ่แม่นอืม
그래, 그러면 구월, 시월 달에 십칠 나오면 그때 사.
แต่ว่าข้อยเอาเงินให้แม่โอเค แม่ปางข้อยกันแซงอินต้มต้มต้มเอากีบให้
아오 타오다이.
ให้แม่เนาะค่อยกีบออกโซ่ <laughs> ชาธุนะโมตัสสะอีแม่ออมานีขอบใจเด้อที่ที่เกิดต้มต้มมาไปให้ห้าแสน
하센? 음.
ห้าแสนบ่เป็นหยัง
아무튼 알았어. 그러면 핸드폰은 구월, 시월에 사기로 하고 덤덤 생일날은 어머니한테 용돈 조금 드리는 걸로 일단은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분들이 쉬지도 않고 일을 정말 열심히 한 거는 정말 좋거든요. 좋았는데 어, 저 집 반대편 미장하는 거 단가도 그렇고 예, 이쪽에 이제 대문용 기둥 설치 비용도 좀 그렇고, 그리고 어쨌든 일이 계약이 돼서 진행하고 있는 와중에 마무리가 얼마 남지 않은 시점에 사장이 본인이 필요해서 이렇게 일꾼들을 예, 본인 목적에 의해서 이렇게 빼가는 것도 참 이해가 안 되고요. 일의 속도가 어쨌든 이게 진행이 되는 동안은 이제 제 입장에서는 계속 이렇게 지저분한 상태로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예, 이제 이런 게 우리나라랑은 좀 많이 다른 거죠. 여기도 보시면 이런 거를 좀 정리를 해놓고 갔으면 좋았을 텐데, 예, 그냥 이렇게 다 던져놓고, 저쪽도 마찬가지고, 예, 그냥 저렇게 해놓고 가버려서 굉장히 좀 이런 부분이 아쉬워요. 그리고 남의 물건 소중한 거 모르고, 이게 에어컨이 사실 이분들 입장에서는 월급의 한 네 달치 정도 모아야지 살 수 있는 금액이기 때문에 저런 시래기도 도둑놈들이 훔쳐가거든요. 근데 막 저기다가 시멘트를 때려 부었어. 그러면 그걸 좀 닦아야 되는데, 예, 그런 것도 이제 아예 신경을 안 씁니다. 그러니까 개념이 없는 거죠. 내게 아니니까. 예, 그래서 이제 제가 매번 닦는, 닦고는 있는데 요런 거 하나하나가 이제 아쉬워요. 이, 여기도 보시면은 시멘트가 또 다 튀어 있죠. 예, 지난번에도 싹 닦았는데 또 다 튀어났네. 예, 과연 본인들 집에 이렇게 시멘트가 튀었어도 방치를 할까? 예, 그런 의문이 좀 들기도 합니다. 예, 또 다시 닦아야죠. 아무튼 뭐 이게 어쩌다 보니까 예, 또 궁시렁궁시렁이 되는데, 이게 좋은 면 있는 반면 안 좋은 면도 있는 것 같고, 일은 굉장히 빨랐습니다. 정말 열심히 했고, 예, 얼마 남지 않은 시점인데 마지막이 돼서 예, 뭐 이것저것 조금 아쉬운 점이 남네요. 예, 끝까지 좀 좋았으면 여기 이제 바닥 포장도 저분들한테 할 수도 있는 거고, 그게 이제 끝나고 나면 예, 여기를 정리를 한 다음에 일단은 큰 집을 짓기 위해서 기둥을 좀 먼저 박으려고 하거든요. 예, 그렇게 지금 계획을 하고 있는데, 저분들이 끝이 좋았으면 그런 것도 계속 의뢰를 할 수 있는 부분이고, 예, 지속적으로 좀 그렇게 할 수 있는 것들이 있는데 결과가 이렇게 돼서 아무튼 좀 아쉽습니다. 예, 일은 이제 마무리가 어떻게 되는지를 봐야겠지만 뭐 이거는 문제없이 끝날 것 같습니다. 예, 기둥이야 뭐 다른 업자를 찾아야 될 것 같고, 아무튼 이 공사팀과는 요거 미장 마무리하면 끝나는 걸로. 예, 그리고 내일은 공사를 아마 다시 시작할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남은 삼 일, 뭐 길게는 오 일, 예, 그 정도면 끝날 거니까, 예, 그때까지는 잘 지내는 걸로. 그렇게 해서 오늘 영상은 짧게 마무리하겠습니다. 벽은 깨끗이 다 닦았습니다. 예, 시래기도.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어, 안녕히 계세요. <laughs> 내일 만나요. 오늘 바이바이. เมาแล้ว.